네, 일요일 아침에 대전역에 잠깐 나왔습니다. 산책도 할 겸 주변도 좀 살펴볼 겸요. 여기가 한국철도공사 건물이죠. 그리고 여기가 동광장 주차장입니다. 그리고 저쪽으로 동쪽으로 보이는 곳이 이스트시티. 네, 그쪽으로 새들매가 보이죠. 그 다음에 반대편에 보면은 이쪽이 새로 지어지고 있는 대라수 어썸브릿지. 요번에 7월에 입주가 되니까 한 2개월 남았죠. 그리고 저쪽에서 보이시는 것이 한신 주상복합이 있죠. 주상복합. 그 다음에 스카이앤 1차가 있고 2차가 있고, 저쪽에는 거의 주상복합이 많이 들어서요. 그러면 이렇게 동광장 주차장의 뒤편으로 해서 한번 주변을 한번 찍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신호등을 건너서 한번 지나가 보겠습니다. 대전역 주위가 빨리 좀 바뀌어야 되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빨리 변하지는 않아요. 네. 이쪽에 보시면은 대전 전통 나래관이라고 되어 있죠. 네. 그리고 이 소제동은 너무 낡았어요. 빨리 재개발이 돼야 되는데 발표는 해놓고 아직 시작을 안 하고 있어요. 언제 시작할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자, 뭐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여기도 다 바뀌겠죠? 아마 다 개발되면 2030년에는 다 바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기 이 동광장의 옆으로 해서 계속 길을 따라가면 어떤 것이 나오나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여기 뭐 대전 동구 문화유산 야행이라고 되어 있는데 대전 전통 나래관, 대전 전통 나래관이에요. 저는 여기 뭐 들어가 보진 않았거든요. 어떤 개념인지 잠깐 볼까요? 대전 전통 나래관은 모르겠어요. <laughs> 고양이들이 있네. 안녕 얘들아. 자, 이쪽으로 가면 저희들이 맛집이 있어요. 이 맛집이 있는데 여기서 몇 번 먹어봤는데 와이프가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비록 좀 낡긴 했지만 소제동에 그 맛집이 있는 옛집이죠. 맛집이 있는 거리예요. 한번 찍어 볼게요. 슈니첼? 슈니첼이 있어요. 뭔가 손님이 오네요. 그죠?
사실 개발되기 직전에 음식거리가 형성이 됐는데 신기하죠? 아, 여기가 음식거리들이 있죠. 대전 버거가 있네요. 그죠? 이런 데도 한번 가볼까요? 여기가 대전 버거구나. 그 다음에 이쪽에도 맛집이 있어요. 마라 시리즈, 마라샹궈, 마라탕이 있는 건가요? 그죠? 그 다음에 볕, 팬케이크 있는 볕, 그죠? 여기가 이렇게 뭐 바처럼 되어 있어요. 그죠? 신기하죠? 예쁘게 꾸며놨어요. 여기 이렇게 뭐 여러 군데가 들었었어요. <laughs> 골목마다 이게 뭐라고 읽어야 돼? 이름이 어렵네. 수향길에 카페인가? 여긴 카페네요. 카페. 그죠? 카페죠. 카페 느낌 나죠? 여기는 또 뭐야? 오버나잇, 오버나잇. 그죠? 골목마다 한번 살펴볼게요. 와이프가 여길 자주 와서 들렸는데 저도 이제 몇 번 왔어요. 음식도 먹고 커피도 마셨는데 브런치 카페, 그죠? 이렇게 골목마다 약간 여기죠? 브런치 카페. 여긴 뭐예요? 베리 도넛? 도넛? 베리 도넛이라고 되어 있네. 아, 여기 막 여기는 또 뭐예요? 솔루나? 솔루나라고 되어 있어요. 이게 솔루나, 그죠? 예쁘죠? 솔루나. 아, 여기는 커피점이죠. 커피. 수양길. 림춘, 그죠? 마라샹궈, 마라짜장도 있네. 여기 마라짜장도 있고, 차이니즈 시리즈, 그죠? 림춘, 림춘이라고 되어 있어. 림춘, 그죠? 림춘. 여기도 한번 볼까요? 서울에도 이런 거리가 있죠? 예, 맞아요. 도시마다 이렇게 재생도시에서 개발되기 전에 바로 이렇게 활용하는 거죠. 괜찮은 것 같아요. 예쁘게 했네요. 그죠?
약간 이렇게 예쁘게 꾸며놨어요. <laughs> 아이스크림 가게인가? <laughs> 그죠? 주문할 수 있고, 미도리라고 있네. 미도리. 이름이 미도리예요. 그죠? 미도리. 저쪽에 대전 디지털 고등학교가 있네. 여기 디지털 고등학교. 여기가 바로 계룡의 디지털 고등학교예요. 네. 이쪽 골목으로 끝나는가 본데요. 음식점은 소재동의 음식 거리가 여기서 끝나나 봐요. 더 뒤쪽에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맛집을 또 이렇게 미도리 맛집을 좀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저쪽에 커피숍을 간 적이 있었는데 한번 볼까요? 여기 대전역 뒤쪽에, 동광장 뒤쪽에 한 300m 걸어오면 바로 이런 옛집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음식점인데 어디 볼까요? 여기는 버거네, 맞아. 대전 버거, 그죠? 대전 버거. 이렇게 대전 버거. 이러면 소개가 됐나요? 다 찍은 것 같지가 않은데. <laughs> 그죠? 볕, 저기 볕이 있죠? 커피점, 볕. 슈니첼? 슈니첼. 자, 이렇게 해서 일부 맛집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그러면 다시 <clears throat> 아침을 안 먹어서 자, 집에 가서 또 아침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전 전통 나래관 <laughs> 이쪽 뒤쪽에 또 뭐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여기는 음식점인 것 같은데 전통 중화요리 같아요. 여기 중화요리. 그죠? 그리고 곧 여기 들어온다 coming soon으로 써 있는데 여기 뭐가 들어올까요? 디자인 같기도 하고, 그죠? 여기 뭐가 있어? 카페가 또 있네. 베르데가 있네요. 예쁜데요? 베르데? 예쁘죠? 카페가 여기 형성이 됐습니다. 베르데. 이 뒤쪽에도 있구나. 이렇게 볼까요? 여기도 뭔가 음식점이 들어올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동광장 뒤편에는 이렇게, 여기도 참 예쁘게 해놨네요. 뭔가 거리를 형성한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저쪽으로 한번 볼까요? 맑은 아침 아파트가 보이는 것 같죠? 저기가 아마 맑은 아침일 거예요. 여기 맑은 아침 아파트. 그죠? 이렇게. 그 다음에 저기가 이제 동부터미널, 종합터미널로 가는 길이죠. 여기가 소제동인데, 소제동이 이제 개발 발표는 됐습니다만 아직 확실하게, 아, 저쪽에서 커피를 마셨구나. 저기 색깔 보이죠? 여기서 커피를 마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빨리 개발을 해서 조금, 저는 이제 개발을 했으면 좋겠어요. 여기 또 뭐가 있네? 이건 뭐예요? 이게 읽기가 그렇게 어려워. 아, 이게 뭐라? 캐몬? 캐몬이야 뭐야 이거? 시몬? 카페는 카페 같은데 이름이 뭐야? <laughs> 캐논이야 뭐야? 캐몬? <laughs> 이름이 너무 어려워. 그죠? 베트남, 아, 베트남어구나. Vietnamese hand drip 카페. 카페네요. 이렇게. 그죠? 베트남 음식이에요. 자, 그러면은 이쪽으로 계속 소제동이죠? 소제동. 소제동 장승. 장승이 어딨어? 아, 이게 장승인가? 소제동의 장승이 뭐예요? 장승이 없는데? 장승은 없어요. 자, 그러면은 잃어버린 시간여행 철갑교. 예쁘네요. 그죠? 철갑교. 대전 전통나래관 뒤편에 대동천 잃어버린 시간여행 철갑교가 있습니다. 예쁘게 꾸며놨죠? 그 다음에 걸어가도록 할게요.
약간 녹조 현상이 있어요. 보니까 뭔가 그죠? 깨끗하지 않고 녹조 현상이 일어난 것 같아요. 아, 진짜. 날씨는 화창하네요. 오후에 비가 온다는 얘기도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일단은 화창한 것 같아요. 오전은 잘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집에 가서 얼른 아침 식사를 하고 어디 좀 구경을 가야 되겠어요. 시간이 조금, 그죠? 안타깝네요. 대동천에 살고 있는 수달을 보합시다. 여기 수달이 있거든요. 제가 천연기념물 제330호 수달은 오염되지 않는 깨끗한 지역에 사는 멸종위기 동물입니다. 제가 두 마리를 봤어요. 이쪽에는 수달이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밤에 나와요. 낮에는 안 나오고. 물고기 잡아먹고 그러더라고요. 아까 철갑교 바로 옆에는 또 동서교가 있네요. <laughs> 아니, 다리를 예쁘게 만들어 놨네. 좀 하네요. <laughs> 아기자기해. 자, 여기는 동서교입니다. 이렇게. 벽화, 이렇게 주택의 벽화, 꽃길만 걷자. 그래요. 좋네요. 그죠? 꽃길만 걷자. 장미하고 벽화도 그려놓은 거 괜찮네요. 자, 그러면 동서교도 지나가겠습니다. 동서교에도 이렇게 벽화가 예쁘게 그려놨어요. 그냥 밋밋한 거보다도 칙칙한 거보다는 벽화를 그리니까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그죠? 누구는 실력이 좋은 것 같아요. 벽화. 자, 그 다음에 이쪽으로 다시 또 녹조 현상이 있는데, 자, 저기 이제 또 보이시죠? 네, 이스트시티하고 새들매, 네, 그리고 신흥 SK뷰, 제가 살고 있는 곳. 저는 6월에 이사를 가요. 금산으로. 저는 금산 가서 새로운 또 직장 옆으로 가서 출퇴근을 하려고 하고, 우리 소희는 서울로 가서 살아야죠. 서울을 이제 자주 방문하게 될 겁니다. 대전도 많이 찍었으니까 이제 서울 가서 <laughs> 많이 찍어야죠. 그리고 금산 가서 또 금산 전체를 찍고 지역사회를 많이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곳곳에 아름다운 장소들이 많아요. 우리는 그냥 모르고 살고 있는 것 뿐이지.
밥 먹고 살기 바쁘니까 주변이 뭐 어떻게 돌아가나 <laughs> 신경 안 쓰는 분이 참 많아요. 근데 세세하게 보면 아름다운 곳이 참 많습니다. 그죠? 뭐 예전에 김춘수 씨도 생각나네요. 내가 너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넌 나에게로 다가와 꽃이 되었다. 우리가 세심하게 살펴보고 관찰하면 이 모든 것들이 주변이 꽃이 될 수 있어요. 무심히 다 넘기면 아무것도 안 되는 거죠. 보세요. 그죠? 자, 아, 얼마나 한가롭게 저렇게 있습니까? 천둥오리들이 여기는 아주 천국이에요. 자기 집처럼 놀고 있어. <laughs> 이런 거를 보고 지낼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습니다. 왜가리도 자주 보고 천둥오리도 보고 수달도 볼 수 있는 게 우리 개천 주위에 많은 게 이게 얼마나 좋습니까? 자, 그러면 저는 영상은 대전역 주변으로 해서 동광장하고 그 다음에 맛집, 소재동의 맛집 이렇게 다 찍어 드렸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 눌러주세요.